성탄절 하면 크리스, 크리스마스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무엇입니까? 뭐라고요? <laughs> 어, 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어, 산타크로스와 선물이라고 대답한 사람이 사십일 퍼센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라고 이야기한 사람은 몇 퍼센트일까요? 사십일 퍼센트를 넘을까요? 사십일 퍼센트 아래일까요? 네? 넘어요? 네. 예수님의 탄생을 이야기한 사람은 삼십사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 성탄절은요, 누가 뭐라 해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이 맞습니까? 맞습니까? 예, 성탄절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우리 모두가 진심으로 찬양하며 감사해야 될 예수님의 생일, 말 그대로 Happy Birthday Jesus. 그날이 바로 어떤 날입니까? 성탄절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 가운데 주신 가장 크고도 가장 놀라운 그리고 가장 귀한 선물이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이 가장 크고도 귀한 선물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일까? 왜 이 땅에 오셨을까? 오늘 그 이유를 간단하게 살펴보고 오늘 발표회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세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 가운데 임마누엘, 임마누엘 하신 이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유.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예수님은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저를 따라 한번 해볼까요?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누구에게요? 어, 이럴 때는 좀 주인공이 됩니다. 누구에게요? 나에게. 음. 누가복음 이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누가 나셨으니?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렇게 말씀해요. 여러분, 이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 땅에 찾아오신 이유가 너무나도 분명하게 나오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건은 단순한 그냥 일반적인 사건이 아닙니다. 온 백성에게 미칠 어떤 소식? 기쁨의 좋은 소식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단순히 이 땅 가운데 온 것이 아니고 우리 가운데 오시면, 우리 가운데 임마누엘 하시면, 오늘 말씀 그대로 우리 가운데 임마누엘 하시면 우리 가운데 무엇이 임한다는 걸까요? 무엇이 찾아온다는 걸까요?
설교 듣고 있는 거 맞죠, 여러분? 무엇이 찾아온다는 겁니까? 기쁨, 기쁨이 찾아온다라는 거죠. 성도 여러분, 혹시 정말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참된 기쁨을 사모하는 분들이 있다면 예수님을 사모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여러분 마음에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어지고 우리 가운데 찾아오게 되어지는 것은 참된 기쁨이라는 거죠. 옆에 분 얼굴 한번 보실래요? 아, 진짜 한번 보세요. 기쁨이 있어요, 없어요? 있다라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 있는 것 같아요? 예? 어. 누구에게나 기쁨이 있는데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정말 이 성탄절을 기회가지고 예수님이 다시 한번 여러분 각자의 심령 가운데 임하셔가지고 여러분 안에 참된 기쁨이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 오신 이유는 무엇이냐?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평화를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에 또 보면 천사들은 이렇게 찬양을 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무엇이라? 평화로다. 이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곳에는요, 무엇이 임할까요? 평화가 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기본적으로 존재하는 게 뭘까요? 평화거든요. 평화. 영원한 평화가 그 땅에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임하셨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한 거거든요. 그러면 이 땅 가운데 아니면 우리의 삶의 현장에 나의 삶 가운데 예수님이 임마누엘 하시면 임하게 되는 게 무엇일까요? 하나님 나라에 있는 평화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찬송가 사백십이 장에도 보면 이런 고백이 나오잖아요. 평화, 평화로다. 어디에서? 하늘 위에서 내려오는. 그 하늘이 어딜까요? 하나님 나라지 않을까요, 여러분? 평화는요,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요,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뭐 하셨어요? 오늘 말씀에 따르면 임마누엘 하신 겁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제가 오전에도 설교 중에 잠시 언급을 했는데, 예수님은 어떤 왕입니까? 어떤 왕입니까? 평화의 왕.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임하시면, 임마누엘 하시면 찾아오게 되는 것, 임하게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평화입니다. 근데 정말 그 거짓말같이 그런 일이 일어나요. 정말 내 삶은 너무 복잡하거든요. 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신기하게도 정말 그런 인생들과 그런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이 찾아오시면 거짓말처럼 그 마음에 임하는 게 있어요. 뭘까요?
평화입니다. 평화입니다. 내 삶은 비록 평화로울 수 없는데 그런 곳에 예수님이 임마누엘 하시면 평화가 찾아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 삶 가운데 정말 평화를 원하시는 분이 있다면, 내가 정말 평화를 찾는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 그거 사모하세요. 예수님. 예수님이 내 마음 가운데 다시 한번 더 충만하게 임마누엘 하시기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할 때에 우리는요, 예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그분이 가지고 있는 평화의 삶들을 누릴 수 있게 되어질 겁니다. 오늘 시간 다시 한번 소망하는 것은 정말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심령과 여러분의 삶과 가정 가운데 임마누엘 하셔서 모든 삶의 평화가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이냐면 승리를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승리를 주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아멘. 어, 저는 그 개인적으로 건강관리를 할까요, 안 할까요? 예? 건강관리를 잘 못하지만 그래도 건강하려고 일주일에 한 번은 운동을 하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는 운동은 뭘까요? 네, 그럴 줄 알았어요. 숨쉬기 운동 누굽니까? 어? 김철중 집사님 다 들려요, 다 들려. 어? 어. 어, 숨쉬기 운동은 그냥 평상시에 하는 거고, 예. 저는 일주일에 한 번은 이제 탁구를 치러 가려고 하거든요. 탁구를 치는데, 어, 탁구는 이제 단식 경기는 어, 어떻게 하면 잘 이길 수 있을까요? 단식 경기 열심히 치면 이깁니까? 아, 열심히 치면 이깁니다, <laughs> 어, 단식은 어쨌든 몸에 힘을 빼고 한 점 한 점에 집중해서 하다 보면 경기를 이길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복식은 어때요? 혼자서 잘하면 됩니까? 복식은요, 아무리 날고 겨도 혼자서 잘해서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복식에 이기려고 하면 무엇이 갖춰져야 될까요? 나보다 조금 더 잘 치는 사람과 무엇을 이루어야 돼요? 팀을 이루어야 돼요. 나하고 실력이 비슷한 거 아니면 나보다 조금 더 잘 치는 사람과 팀을 이루면 어, 이 복식 경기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질까요? 낮아질까요? 높아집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요, 한 가지 중요한 승리의 비결을 배울 수 있는데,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혼자서 살아가면 승리할 수 있습니까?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못합니다. 여러분, 못합니다. 의외로 여러분, 우리가 강한 것 같지만 굉장히 약하거든요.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승리할 수 없어요. 그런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이 있다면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한 분하고 짝을 이루면 되겠죠? 한 분하고 팀을 이루면 되겠죠? 그게 누굴까요?
복식 경기에서 잘하는 사람과 팀을 이루듯 우리의 삶을 승리로 이끌어 주시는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지 않습니까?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과 팀을 이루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한 가지 비결을 배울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이 땅, 우리가 이 땅에서 승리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임마누엘 하신 예수님과 한 편이 되면 됩니다. 한 팀을 이루면 되는 거죠. 여러분, 옛날에 그런 이야기가 있었잖아요. 어, 걸어가는 사람 위에 뛰는 사람이 있고, 뛰는 사람 위에 나는 사람이 있다. 나는 사람 위에 또 있어요. 그거 잘 모르죠. 걸어가는 사람보다는 뛰는 사람이 빠르고, 뛰는 사람보다는 날아가는 사람이 빠른데, 날아가는 사람보다 더 위대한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날아가는 사람에게 붙어있는 사람. 몰랐죠, 그거? 그리고 제일 강한 사람이 누구냐? 걷는 사람도 아니고 뛰는 사람도 아니고 나는 사람도 아니고 누구에게? 예수님에게 붙어있는 사람이, 한 팀을 이루는 사람이 승리할 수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예수님과 팀을 이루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세상 살기가 힘들잖아요. 여러분 혼자서 걸으려고 하지 마세요. 혼자 뛰어가려고 하지 말고 혼자서 날아가려고도 하지 마세요. 가장 쉬운 승리의 비결은 누구에게 붙어있는 것. 요한복음 십오 장의 포도나무 비유처럼 여러분, 우리 가, 우리 가진 우리가 누구에게? 예수님이 나무에 접붙임 받아야 돼. 그게 붙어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날아다니시는 예수님에게 우리가 무엇 하면 돼요? 붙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팀을 이루는 사람은요, 승리하는 사람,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주일학교 친구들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진실로 청년들도 모두 다 예수님과 팀을 이루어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간단하게 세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첫 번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벌써 잃어버린 건 아니겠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첫 번째 이유는 아멘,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둘째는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세 번째는 예? 뭐라고요? 숨쉬기 운동하려고? <laughs> 네, 오늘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 그대로 오늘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충만하게 임재하시고 우리 교회 가운데 예수님이 충만하게 임재하셔서 우리 모든 삶 가운데 기쁨과 평안과 승리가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